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또 다육이사랑에서 또 분포함으로 이렇게 국민이 세트가 또 나와 있습니다. 네, 국민이 세트는 네 포트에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으로, 네, 분포, 택포 해가지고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네 포트에 삼만 원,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나왔죠. 네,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뒷부분에는 또 창, 어, 모듬 세트가 있습니다. 대품창 모듬 세트인데요. 어마어마한 아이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국민이 세트도 착하고, 네, 또 창모듬 세트도 아주 너무너무 착한 아이들로 해서 오늘 또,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이렇게 네 포트씩 들어가 있고 가격은 택 포함, 분 포함해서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네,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볼게요. 네, 요 아이가 바닐라 비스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바닐라 비스. 이렇게 딸딸 묵은 아이고요. 얼굴 두수도 꽤 많습니다. 밑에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가지고요. 어, 이렇게 모주 얼굴은 이렇게 키가 뿌쩍 컸고 <laughs> 이렇게 잔잔한, 어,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밑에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자연입니다. 자연. 자연으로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화분은 이렇게 롱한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바닐라 비스 하나가 들어갔고요. 당임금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당임금. 엄청 건강해 보이는 이런 당임금이 있습니다. 네. 어, 화분은 우암도 화분에 이렇게 사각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가 또 사각 화분에 자수정이라고 합니다. 자수정. 밑에 삥 눌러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색깔은 완전히 보라빛으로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요, 보라빛이죠. 완전히 진한 까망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얼굴 두수 많고, 네, 이런 화분도 이렇게 네모난 화분인데요. 엄청, 네, 쓸모가 많을 것 같은 화분입니다. 화분 값만도 좀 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온슬로우 하나가 또 들어갔습니다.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네, 두수가 한 오 두 되는 이런 군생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 번입니다. 네 개 세트 가격 삼만 원에 택배 포함, 그 품 포함 삼만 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 품어보시고요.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또 이렇게 푸시캣, 푸시캣이네요. 푸시캣. 오, 이렇게 이쁜 푸시캣이 하나 들어갔는데요. 화분은 또 애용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애용분에 푸시캣 하나가 들어가고요. 샴페인이 하나 들어갔네요. 샴페인, 이렇게 생긴 샴페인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매직젠 골드입니다. 매직젠 골드가 엄청 달달 묵어서요. 목대가 완전 목지라가 됐습니다. 네, 요렇게, 오, 너무, 어, 적심 자리도 안 보이고요. 엄청 이쁘게 수형이 잡혔죠. 네, 이렇게 두수도 많고 화분은 요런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도양 화분에 멜리오다스 하나가 젤리오다스라고 써있네요. <laughs> 젤리오다스, 멜리오다스입니다. 멜리오다스. 네, 이렇게 도양 화분에 멜리오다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오, 화분값 정도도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화분은 만 원도 넘는 화분이죠. 네, 이렇게, 어, 도양 화분도 있고, 이런 또 애온 화분도 있고, 애온분도 있고, 이렇게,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번 아이 세, 네 개 세트에서 삼만 원에 드리고요. 네, 삼 번 볼게요. 삼 번도 또 이렇게, 네, 루비 가넷이라고 합니다. 루비, 네, 루비 가넷인데 엄청 이렇게 오팔, 오팔처럼 생겼네요. 오팔. 예, 요 엄청 좋은 화분에 이렇게 달달 묵어진 아이 루비 가넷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네, 수목분인 것 같아요. 화분도 수목분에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아이 동글동글하게 잘 달궈졌습니다. 돌덩이 같아요. 네, 여기는 또 진리연금입니다. 진리연금. 아, 화분은 요런 화분이고요. 진리연금 하나가 들어갔고요. 여기 또 이런 아이가 들어갔는데요. 로즈베이입니다. 로즈베이. 네, 얼굴이 이두로 돼 있는데, 네, 로즈베이는 또 이렇게 얼굴에 보조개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이렇게 목대도 있고 토, 어, 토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요 얼굴이 보니까 목대가 엄청 꿀목대다가 적심이 아니네요. 완전 꿀목대로 적심이 아닙니다. 네, 이런 토 화분에 로즈베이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레몬 로즈 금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레몬 로즈 금, 밑에 자구가 잔뜩 달려있는 레몬 로즈 금입니다. 너무 이쁘죠? 우와. 예, 이렇게 해서 네 개 세트 해가지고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우와, 너무 괜찮죠? 이런 아이들 진짜 삼만 원에. 네, 택배비도 안 들어가지. <laughs> 네, 분 포함이라서 그대로 데려다 그냥 싹 갖다 진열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사 번 아이는 라울입니다. 라울. 와, 엄청 무거진 라울이죠. 네, 코끝이 빨갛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네, 이런 라울이, 네, 이렇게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에일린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솔방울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 묵어졌습니다. 목대도 생겼어요. 오래 묵은 아이라서. 네, 이렇게 에일린 하나가 들어갔고요. 오 두짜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 뭔가요? 오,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분도 이쁘게 올리, 올려있고, 네, 이름이 안, 안 나와 있네요. 이 화분은 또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이분 이름이 없는 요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네, 이름을 못 찾으셨나 봅니다. 네, 여기 퓨어 러브 들어갔습니다. 퓨어 러브. 네, 얼굴 사두로 돼 있는 퓨어 러브가 하나 들어갔고요. 화분은 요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네 개가 세트로 가고요. 네, 요 아이는 사, 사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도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온슬로우 금같이 보이네요.
온슬로우 금 맞네요. 온슬로우 금이 또 이렇게 화분은 또 애용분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애용분이죠. 온슬로우 금입니다. 삼두군생으로 돼 있고요. 네, 여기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얼굴 요 아이도 삼두군생 파랑새입니다. 화분은 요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아마빌레입니다. 엄청 얼굴이 얼큰이 아주 달달 묵어진 얼큰이 아마빌레. 화분은 또 이렇게 고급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수, 요 아이도 화분도, 어, 수제 화분이고요. 유약이 안 발라진 이런 고급 화분입니다. 네, 아마빌레 들어가고, 네, 여기는 또 알바뷰티인데요. 아, 알바뷰티 보세요. 엄청 무거, 무겁죠. 완전 짱짱 무거워가지고, 예, 얼굴도 짤막하게 잘 다져졌고요. 두수는 한 육 두 되는 것 같아요. 화분은 또 이렇게 와인잔 컵 모양, 예, 컵 모양이죠. 와인잔 모양인 것 같아요. 네, 요런 화분에 아주 고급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 세트 해가지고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립니다. 아이가 어, 오 번이었고요. 네, 육 번 볼게요. 육 번은 요 아이인데요. 육, 요 아이도 아마빌레 같이 보이네요. 어, 밀크로즈네요. 밀크로즈. 네, 밀크로즈가 이렇게 우유를 부어놓은 것 같은 밀크로즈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화분은 또 이렇게 와인잔 모양, 네, 컵 모양, 예, 이런 아이가, 예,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또 블루 엘프인데요. 달달 묵어서 꽃송이가 완전히, 예, 동글동글하게 잘 다져진 이런 블루 엘프 하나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오, 모, 멋있죠. 고급스럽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이런 화분에, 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사각진 화분에 도테랑 손톱이 이쁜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멋진 손톱을 하고 있는 도테랑 들어가고, 네, 여기 퓨어러브 들어갔습니다. 퓨어러브. 네, 층수가 엄청 촘촘하게 아주 잘 묵은, 어, 퓨어러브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얼굴 이두로 돼 있고요. 화분은 또 이렇게 멋있는 화분에 들어있네요. 화분이, 어, 무슨 엄청 인, 어, 있어 보이는 화분인 것 같아요. 네, 영어로 쫙 써 있는데요. <laughs> 뭐라고 써 있나요? 네, 요렇게 멋진 화분에 이렇게 수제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 네, 이렇게 사, 오, 육 번이었고요. 네, 육 번이고요. 칠 번 볼게요. 칠 번 저쪽으로 가서. 네, 칠 번 볼게요. 칠 번 아이는 어, 샤롤 로즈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엄청 머리두수가 많게 돼 있는 이런 샤롤 로즈가 화분은 요렇게 생긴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두가 돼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두. 네, 여덟 두로 돼 있는 샤롤 로즈 하나가 들어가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어, 화이트 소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화이트 소울이, 네, 생장점이 까매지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하나 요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궁전이라고 합니다. 궁전. 예, 요 궁전 창인데요. 엄청 목갑이 있는 창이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도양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얘는 또 뭔가요? 에그리원이네요. 에그리원이 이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에그리원. 이렇게 해서 에그리원까지 이렇게 네 개가 세트로 가고요. 가격은 어, 삼만 원에 드립니다. 택배 포함, 분 포함입니다. 네, 아이는 어, 칠 번이었고요. 그 다음 팔 번 볼게요. 팔 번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미니, 어, 벽어연인 것 같아요. 미니 벽어연. <laughs> 미니 벽어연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은 또 이렇게, 어, 고급 수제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화분에. 오, 멋있죠? 네, 미니 벽어연이 들어가고요. 네, 요 아모르 파티가 아주 딸딸 묵은 아이가 들어갔네요. 우와. 네, 아모르 파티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고요. 얼굴 두수도 둘, 넷, 여섯 두로 돼 있습니다. 화분은 요런 화분이고요. 엄청 오래 묵었는지 목대가 아주 꿀목대입니다. 오, 밑에 자구도 또 나오네요. 네, 요런 아모르 파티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여기는 또 레몬로즈 금이 들어갔습니다. 오, 귀엽죠. 완전 양증양증. 네, 화분도 토화분에 이렇게, 어, 귀엽게 들어가 있는, 네, 레몬로즈 금입니다. 네, 여기는 또 이렇게, 예, 뭔가요? 레드 핑클 철화입니다. 레드 핑클 철화. 네, 레드 핑클 철화가 하나 또 이렇게 화분에, 이런 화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 핑클, 어, 철화 색깔도 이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네, 너무 좋죠. 네, 이 아이가 팔 번이었고요. 네, 그 다음 구 번 볼게요. 음, 구 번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네, 리틀 장미 금이 들어갔습니다. 토 화분에 너무 귀엽습니다. 네, 토 화분에 리틀 장미 금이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 이 아이는 토, 어, 써니즈네요. 써니즈. 이름을 못 찾았나 본데요. 이 아이가 써니즈입니다. 색깔도 이쁜, 예, 써니즈 하나가 이런 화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벤바디스, 벤바디스 같죠? 네, 이 아이는 벤바인가요? 예, 요렇게 생긴 화분에 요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름표가 안 적혀 있네요. 네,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네, 그 다음 백봉이 들어간 것 같아요. 백봉인가요, 이 아이? 뭔가요? 네, 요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엄청 이쁘죠? 네, 목대도 엄청 꿀목대로 돼 있는, 어, 요렇게 백봉인 것 같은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네, 화분도 엄청 고급스러운 수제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화분이 어디 화분인가요? 이름이 없나요? <laughs> 이름이 안 적혀 있네요. 네, 요렇게, 오, 너무너무 이쁜 백봉 하나가, 백봉 교배종인 것 같아요. 백봉 교배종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개 세트 해가지고, 네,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만 원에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십구 번이었고요. 십 번 볼게요. 십 번은 요 아이인데요. 블랙 베어라고 합니다. 블랙 베어. 엄청 깜댕이죠. 어, 생장점 부분이 완전 다 감았습니다. 네, 이렇게, 어, 블랙 베어 하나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엄청 화분도 고급스러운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예, 화분이 무슨 공방 화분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시그니처. 얼굴 사두로 돼 있는, 어, 시그니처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딸딸 묵어서 얼굴이 사두로 돼 있는데도요, 엄청 짤막하게 잘 다져졌죠. 네, 이렇게 시그니처 들어가고, 와, 이 아이는 엄청 이쁘네요.
골드 젤리입니다. 골드 젤리. 완전히 딸딸 묵어져 가지고 색깔도 노랗게 아주 물도 이쁘게 들어있는 이런 골드 젤리를 화분도 이렇게 롱한 화분에 싹 심어져 있습니다. 네, 달달 묵어서 너무 이쁘죠. 네, 골드 젤리고요. 이 아이는 멀로, 오렌지 멀로입니다. 멀, 오렌지 멀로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네, 화분은 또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화분은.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오렌지, 오렌지 멀로 하나가 이렇게 땅, 짱짱 묵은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네 개 세트 해가지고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화분값만 데려가셔도 삼만 원은 나올 것 같아요. 예, 이런 화분값만. 예, 요 식물은 그냥 따라가는 것 같고요. 네, 요 아이가, 어, 십일 번, 뭐죠? 십 번, 십 번이었죠? 십 번이었고요. 십일 번 볼게요. 십일 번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십일 번은, 네, 요, 어, 립톱스를 요렇게 멋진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립톱스 이 두짜리가. 네, 요 금방 또 분지를 하면 또 나오죠. 오, 예, 꽃, 꽃이 씨가 막 떨어지나 봅니다. <laughs> 옆으로. 네, 요런 화분에 멋있는 화분에 립톱스가 들어가고요. 네, 요 아이는 후레뉴가 또 얼굴 이 두짜리 너무 좋은 아이가 들어가 있네요. 어머. 예, 후레뉴가 요렇게 생긴, 어, 도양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후레뉴 이 두짜리인데요. 어, 자구를 잘 달아주더라고요. 제 거는 후레뉴가. 얼굴 이 두로 돼 있는 딸딸 묵은 후레뉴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무슨 철화인지요? 철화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화분은, 예, 이런, 이런 들, 늘인가? 늘, 늘이라는 화분인 것 같아요. 엄청 고급스러운 화분인 것 같습니다. 늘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요런 화분입니다. 요 얼굴은 요런 얼굴을 했는데요. 철화인 것 같아요. 철화. 다 얼굴이 다 철화로, 어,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이름은, 이름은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laughs> 엄청 이쁜 아이가 또 있네요. 여기 백은, 백은 철도 뭐라고 써 있어요? 백은, 네, 백은 철도 분포 만 오천 원 이렇게 써 있습니다. <gasps> 와, 오, 몸값 있는 아이가 이렇게 하나 들어갔습니다. 하월시 아이인데요. 어, 옛날에 이런 아이들 엄청 몸값이 했죠. 네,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여기는 또 시에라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시에라. 예, 이렇게 사각진 화분에, 예, 단화분 같아요. 단화분인 것 같이 보이는 이런 단화분이네요. <laughs> 단화분에 시에라가 딸딸 묵어가지고요. 이렇게 목대가 생긴 단화분에 이런 시에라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너무 좋습니다. 소개를 마쳤고요. 네, 이어서 창 아이들 또 소개를 해볼게요. 큰 대품창 아이들 한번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대품창들입니다. 네, 엄청 큼직큼직하고요. 멋진 이름을, 아주 고급 이름을 갖고 있는, 예, 고급 창들입니다. <laughs> 네, 여기 고급 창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또 이렇게 네 포트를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큼직한 포트, 네, 이십삼 센티미터인가 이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이런 대품들을 네 포트 해가지고 오늘 팔만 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오, 한 포트에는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멋진 아이들 이만 원 정도도 안 되는 가격에, 어, 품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이 십이 번부터 한번 볼게요. 네, 저 일, 국민이 세트가 십일 번까지 있었고요. 네, 십이 번부터 볼게요. 네, 이 아이가 푸스카입니다. 십이 번 이 아이가 푸스카. 엄청 멋있는 아이죠. 이렇게 까-, 색깔이 빨간 아이. 일, 어, 옛날에, 예, 엄청 몸값이 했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예, 자구 두 개 달렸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푸스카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란이라고 합니다. 아란. 예, 이 아이도 엄청 멋지죠. 손톱이 아주 예술입니다. 네, 진한 손톱이고요. 예, 약간 반질반질한 게 젤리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모주 얼굴이 가운데 있고 자구들이 한 네 개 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손톱 보세요. 싹 손톱도 휘어 있죠. 네, 너무너무 멋진 이런 아란이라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 배션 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배션 금인데요. 네, 요렇게 자구를 삥 둘러서, 예, 자구가 달려있는, 예, 배션 금입니다. 네, 금기가 반짝반짝 펄감으로 들어있는 이런, 예, 이런 배션금인데 얼굴, 모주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모주 얼굴은 여기 있죠. 네, 이렇게 생겼고, 오, 여기에도 자구가 달렸네요. 여기 자구 달려있고 자구가 삥 둘러 한 네 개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네, 이 아이는 호피 마리아 금이라고 합니다. 호피 마리아 금. 모주 얼굴이요. 이 아이가 모주 얼굴인데 이렇게 금기가 잘 들어있습니다. 예, 큼직한 얼굴을 하고요. 밑에도 자구가 이렇게 쭉 나오네요. 이렇게 일자로. 예, 여기서 쭉 일자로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네, 여기도 다 자구가 나왔는데요. 요렇게 자구에도 얼굴이, 얼굴에도 다 금기가 있습니다. 예, 자구 얼굴에도 금기가 다 달려있는 요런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가 호피 마리아 금이 이렇게 큰 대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보트가 한 이십삼 센티미터 보트인 것 같습니다. 네, 큼직한 사이즈의 호피 마리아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큰 대품으로 해서 네 개 세트 들어가고요. 네, 네 개 들어가고요. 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십, 어, 이 아이가 십이 번이었고, 그 다음에 십삼 번 아이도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배션금이 들어갔습니다. 네, 모주 가운데 있고 한 바퀴를 돌려서 자구가 달려있는, 네, 이런 베-, 배션금이 들어갔습니다. 네, 색깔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죠. 네, 이렇게, 네, 배션금이 들어가고요. 여기가 또 원종 몰개인 들어갔습니다. 원종 몰개인. 손톱이 너무너무 예술이죠. 네, 원종 몰개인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이십삼 센티미터 보트에 이렇게 거의 가득 차 있는 원종 몰개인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일 세대 피델리오라고 합니다. 엄청 멋있는 아이입니다. 자구가 밑에 삥 둘러 한 바퀴를 돌려서 자구가 나왔어요. 네, 옛날에 같으면 이런 자구들 다 따가지고, 예, 하나에 뭐 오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했던, 예, 그런 시대, 시대가 있었어요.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그럴 때는요, 요런 자구 하나에도 막 사만 원, 오만 원 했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 피델리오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삥 둘러 자구가 달려있는 아이고요. 네, 요거 뭐 베라가모 하나가 또 들어갔는데요. 베라가모. 오, 색깔도 이쁘고 베라가모는 너무너무 잘생겼죠. 네, 요 아이도 밑에 삥 둘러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세 개, 네, 세 개 보이고요. 이쪽에 세 개 보입니다. 네, 뒤에도 있나요? 뒤에도 있어요. <laughs> 뒤에도 자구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는, 어, 베라가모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베라가모까지 피델리오도 멋있죠. 맑은 톤의 이런 피델리오 완전 고급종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네, 이 아이가 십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 볼게요. 네, 십사 번 아이는 아이보리 옵투샤라고 합니다. 아이보리 옵투샤라는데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구가 목도리를 삥 둘러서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보리 옵투샤 하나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란이라고 합니다. 아란. 네, 아란이랬는데요. 색깔이 환상적입니다. <laughs> 엄청 멋있어요. 네, 요렇게 살짝 아주 분도 살짝 바른 것 같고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와, 멋있죠? 네, 자구는 또 이렇게 삐, 삥 둘러서 달았어요. 완전히 한 세 개 보이네요. 세 개. 네, 세 개가 자구가 달려 있고요. 네, 이쪽에도 두 개가 달렸네요. 이쪽에도 두 개가 달렸습니다. 네, 총 다섯 개 달려있는, 아, 아란이 하나 들어가고요. 포트는 이십삼 센티미터 포트, 예, 가득이 찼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푸스카가 또 하나 큼직한 사이즈의 푸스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잎을 싹 봉황필로 오므리고 있는, 예, 푸스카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곰마리아가 들어갔습니다. 곰마리아. 네, 이렇게 큼직한 곰마리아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여기도 자구가 잔뜩 달렸습니다. 네, 이렇게 곰마리아 멋있는 아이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좋은 사이즈가 좋고 큼직큼직하고 <laughs> 고급 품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십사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 아이는 다크 파멜라 무지라고 합니다. 다크 파멜라 무지인데요. 완전히 색깔이 자주빛인 것 같아요. 와, 너무 멋있죠. 밑에 자구는 또 두 개 달렸습니다. 네, 이런 멋있는, 어, 다크 파멜라, 예, 무지입니다. 쌍두로 돼 있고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사이즈가요, 한, 어, 이십, 이십 센티미터는 훨씬 넘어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큰 대품이 하나 들어가고, 여기가 또 아도니스입니다. 한엽 아도니스인데요. 엄청 멋있어요. 아주 완전히 한엽지면서, 네, 층수도 높고 완전 묵었죠. 네, 이렇게 잎장 두께도 어마어마합니다. 잎장 두께도. 네, 오, 너무, 너무 멋있어요. 네, 싹 라인도 빨갛게 입술 라인을 그렸고요. 자구는 또 여기 밑에 자구가 이렇게 큰 자구들이 몇 개 달렸습니다. 네, 뒤에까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구가 요쪽에도, 오, 예, 뒤에까지 쭉 자구가 많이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돌려볼 수는 없는데, 어, 돌려볼까요?
네, 요렇게 달렸네요. 이렇게 큰 자구들이, 예, 달렸습니다. 한 네 개가 달렸네요. 네 개가. 네, 네 개 달렸습니다. 네, 요렇게, 오, 멋있는 아도니스 하나가 들어가고요. 네, 여기는 또 로제, 어, 봉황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노제 봉황인데요. 싹 입으로 오므려 가지고 완전 봉황으로 싹 모으고 있는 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네, 노제 봉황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퍼플 엔젤입니다. 엔젤이 엄청 몸값이 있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요. 네, 퍼플 엔젤은 또 더 몸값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네, 이렇게 멋있는 퍼플 엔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자구는 지금 여기 큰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고요. 모주 얼굴 있고 이쪽에도 자구가 많이 달렸습니다. 완전 대품이죠. 네, 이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퍼플 엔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십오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 십육 번 아이는 이 아이를 이름표를 못 찾으셨다고 합니다. 엄청 고급 품종이긴 한데요. 이 아이도, 네, 이름표를 못 찾아서, 네, 요거, 어, 나중에, 어, 찾으시면은 적어 드린다고 합니다. 요런 얼굴이 한 삼 두 자구가 달렸고요. 모주 얼굴 있고 엄청 잎새가 아주 두툼하면서, 네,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한엽지면서 어, 손톱도 이렇게 긴 앙칼진 손톱을, 예, 변이죠, 변이가 있어요. <laughs> 앙칼진 손톱 변이가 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데요. 예, 포트는 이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 넘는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네, 에스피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다크 파멜라 금이라고 합니다. 다크 파멜라 금. 예, 밑에 자구들을 이렇게 뺑 돌려서 자구가 달려있는 다크 파멜라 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색깔이 완전 보랏빛이죠. 네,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란이라고 합니다. 아란. 오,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도. 네, 한엽이, 한엽지고 색깔이 아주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예, 밑에 삥 둘러 자구를 한 네다섯 개 보이네요. 네다섯 개. <laughs> 여기서 봤을 때는 한 다섯 개 보입니다. 네, 이런 멋있는 아란 하나가 있고요. 포트는 이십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한스 에보니라고 합니다. 한스 에보니. 네, 자구가 봉황피를 싹 오므렸어요. 네, 자구에도 봉황을 하고 있죠. 네, 이렇게 멋있게 자구가 총 얼굴이 모주 얼굴이 두 개 큰 자구가 있고요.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들도 이렇게 싹 이쪽에도 달렸고요. 여기에도 달린 것 같죠? 네, 거리가 있어서 안 보이는데요. 한번 볼까요? 어이구. 네, 여기는 자구가 없고요. 이쪽에만 자구가 있네요. 네, 이렇게 큰 자구를 하고 있고 봉황피를 싹 오므린 모습이 멋있습니다. 네, 한스 에보니 하나가 들어가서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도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아, 십육 번이었습니다. 십칠 번 볼게요. <gasps> 와, 십칠 번도요. 색깔이, 네, 환상적인 색깔입니다. 네, 이 아이는 호피 마리아 금이라고 합니다. 호피 마리아 금무지라고 합니다. 네, 호피 마리아 금이라고 써 있는데요. 예, 자구가 총 이 아이도 둘, 넷, 여섯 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이쁘죠. 색깔이 까만색입니다. 완전히. 네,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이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 골드 라벨 철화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골드 라벨 철화가요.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엄청나죠. 예, 철화들은 한번 필 받으면요, 이렇게 뻗어 나가 가지고 완전 대품이 됐어요. 이 꽃, 이 화분 자체만도 지금 화분이 가득이 넘쳤습니다. 가득이 넘쳤고요. 네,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쁘죠. 네, 색깔도 이쁘고, 네, 골드 라벨 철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프릴 마디바인데요. 이 프릴 너무 이쁘게 잡혔습니다. 네, 이렇게 프릴이 너무 잡혔죠. 이쁘게. 네, 이렇게 큰 대품으로 돼 있는 마디, 마디바 하나가, 네, 들어갔습니다. 네, 오, 이렇게 멋있는, 예, 이런 마디바, 프릴 마디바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예, 마디바 프릴은, 어, 물을 자주 주면 풀린다고 하니, 하니까 좀 물을 자주 주지 말고, 네, 이렇게 좀 물을 아껴서 길러 보시고요. 이렇게 프릴이 멋있게 밑에 부분에 너무너무 멋있게 잡혔습니다. 예, 프릴 마디바 있고요. 여기는 아이스, 어, 핑키라고 합니다. 아이스 핑키라는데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멀리서 보니까요, 엄청 잘생겼습니다. 입을 싹 봉황필로 오므렸습니다. 옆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밑에 자구들이 여기도 달렸고요. 네, 멀리서, 어, 보니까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네, 자구가 많이 보이네요. 이쪽에도 있고, 네, 이렇게 아이스 핑키가 하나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십팔, 십칠 번이었고, 그 다음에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은 네, 한스 봉황입니다. 봉황필을 싹 하고 있는 멋있게 생긴 한스 봉황. 네, 이렇게 목, 어, 멋있죠. 생장점 부분이 아주 싹 입을 오므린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자구는 양쪽에 달렸습니다. 네, 이런 한스 봉황이 들어가고요. 네, 여기 아란이 들어갔습니다. 아라, 아란. 예, 큰 얼굴, 모주 얼굴 있고요. 밑에 자구가 한 세 개, 네 개 다, 달린 것 같아요. 다섯 개 달렸네요. 다섯 개. 이런 아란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색깔이 참 이렇게 이쁘죠. 색깔이 아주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네, 여기는 배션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배션금이 되는데요. 자구에까지 금이 달렸습니다. 네, 이렇게 자구에까지 금이 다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자구가 삥 둘러 자구가 엄청났, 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다섯 개 보이는 이 패션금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여기 또 핑크 마리아라고 합니다. 엄청 큰 대품입니다. 핑크 마리아. 엄청 고급스러운 색깔로 이렇게 핑크 마리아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포트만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포트인 것 같아요. 옆에 포트가 이십삼 센티미터고요. 네, 사이즈 차이가 나죠. 네, 엄청 차이 나는 이런 큰 대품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핑크 마리아라고 합니다. 엄청 고급스러운 색깔이고요. 오래 묵은 티가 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핑크 마리아까지 이렇게 다섯 개, 네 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까 삼, 십구 번, 십팔 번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십팔 번까지 이렇게 소개를 마쳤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너무 많죠. 네, 다 탐나는 아이들인 것 같고요. 네, 제가 막, 어, 찜하고 싶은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국민이 세트에서도 너무 좋은 아이들이 많이 있었고요. 네, 잘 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